3교시에서는 저희 jQuery를 활용해서 앞에서 지금까지 배웠었던 다양한 그 방법들을 활용을 해서 그 자바스크립트에서 <laughs> id나 클래스를 자유롭게 제어할 수 있는, 그래도 이제 보통은 이제 jQuery가 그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요. 축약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원래 자바스크립트를 처음 만들었을 때보다 훨씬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책에서도 많은 예제들을 설명하고 있는데 기본적인 개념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예제를 바탕으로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어쨌든 많이 그 다양한 그 예제들을 가지고 해보는 방법이 여러분들이 코딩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대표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jQuery라는 거가 뭔지 한번 좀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CSS 스타일과 뭐 애니메이션 처리하는 걸 예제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jQuery라는 건 사실은 이제 자바스크립트 이후에 미국에서 존 레식이라는 사람이 만들었는데, 새로운 어떤 그 자바스크립트의 그 어떤 버금가는 언어를 만든 게 아니라 <laughs> 자바스크립트를 이제 좀 편하게 쓰기 위한 라이브러리를 오픈소스 형태로 제공을 했어요. 그래서 좀 이제 이걸 쓰려고 그러면 이제 다운로드를 하시든지 아니면 이제 그 HTTP 연결을 해서 웹상으로 연결해서 써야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대표적으로 우리 그 3교시 때 이제 설명을 드렸었던 거죠. ID가 P인 문서 안에서 ID가 P인 inner HTML 문서에서 ID가 P인 아예 그 요소를 찾아서 웹 프로그래밍이라고 출력을 해라. 뭐 이런 얘기를, 길잖아요. 그쵸, 이게. 그래서 요거를 이제 앞에 있는 요 document에서 get element by id 까지를 달러로 표현하고, 그 안에 있는 태그의 요소를 여기 id는 이제 이렇게 샤프라고 쓰고, 클래스는 이제 뭐 그 클래스 이름을 쓰고 그 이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뒤에는 이제 inner HTML 대신에 HTML하고 값을 이제 이렇게 그 안에 인수로 넘겨버리는 이제 똑같은 기능을 처리하는 거예요. 두 가지가. 그래서 요 긴 문장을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축약해서 뭐 직관적으로 앞에 있는 달러는 이제 document.get element by id라는 그 DOM 객체의 element 중에 id 방법을 쓰는 이런 거를 이제 달러로 표현을 해가지고 요 id인지 클래스인지는 요 샵이 붙으면 id고 클래스 이름을 보면 이제 클래스 이름이 들어가면 클래스인 줄 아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는 방법을 편하게 고안을 해서 제안을 했고 이 사람이 제공한 사이트에 가서 다운로드를 해서 라이브러리를 이제 자기 PC에 저장해서 쓸 수도 있고 웹상으로 연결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는 이 사이트에 가면요. 다운로드해서 여러분들 컴퓨터에 저장해서 최신 버전을 다운로드하고 보통 이름은 .js라고 요 버전 이름 jQuery -3.2.1 자바스크립트 라이브러리를 다운로드해서 쓰시면 그렇지 않으면 요 축약해서 쓸 수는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요거를 다운로드해서 쓰셔야 돼요. 그 다음에 스크립트를 이제 선언할 때 처음에 소스 이래가지고 요 파일 이름을 이렇게 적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또는 이제 그 잠시 후에 그 사이트의 주소를 직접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사이트의 주소를 요 http 이래가지고 code.jquery.com 그 다음에 jQuery 마이너스 요 버전은 최신 버전으로 여러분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걸 웹에서 접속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든지 상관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 jQuery라고 이제 달러 대신 써도 되고, 그 달러를 보통 많이 써요. 그래서 jQuery라는 게 앞에 있는 보통 선택자는 ID가 됐든지, 그 클래스가 됐든지, 어떠한 그 요소, 태그가 됐든지, 뭐 이렇게 쓸 수가 있기 때문에 jQuery 괄호 열고 선택자 라고 써도 되고, 달러 선택자라고 써서 점 method 이름은 뭐 똑같이 쓰는 거니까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편한 방법대로 쓰시면 되고 이 책에서는 달러로 쓰고 있어요. 달러 선택자. 그래서 이제 <coughs> 달러 다음에 이제 이렇게 p라는 태그가 들어올 수도 있고 점 그룹이라는 클래스가 들어올 수도 있고 샵 그룹이라 해서 id가 들어올 수도 있고 자기 자신을 호칭할 때는 this를 또 이제 써도 되고 그래서 hide라는 method는 숨겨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p라는 태그를 모두 찾아서 숨겨라, 출력을 하지 말아라, 뭐 이런 거를 이렇게 한 줄로 할 수가 있고 점 그룹의 이제 hide는 클래스가 그룹으로 정의되어 있는 모든 요소를 찾아서 숨겨라 이런 얘기고 샵 그룹은 ID 그룹이 ID 이름이 그룹인 놈을 찾아서 숨겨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제를 보면 CSS에 이제 앞에서 정의가 되어 있는 것들 중에 P라고 선언되어 있는 이런 이제 P 태그를 다 찾아서 hide 해라 이러면 오른쪽과 같이 이렇게 하면 P로 출력이 되는 jQuery study 이런 게 이제 출력이 없어져 버려요. 보통은 뭐 이벤트랑 같이 쓰겠죠. 클릭하면 hide 해라. 뭐 더블 이제 down 이제 마우스를 이제 어느 영역에 갖다 놓으면 hide 해라. 또는 이제 그 어느 영역에서 벗어나면 hide 해라. 이렇게 항상 보통 이벤트에 대한 액션을 사용할 때 이런 방법을 이따가 여러분 예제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처럼 클래스가 C1인 거, .c1인 걸 숨겨라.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클래스 이름을 써서. 그 다음에 그 클래스 이름은 이렇게 점으로 시작을 하니까 이제 점으로 시작하는 건 아, 클래스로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샵이 들어간 건 id예요. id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도 써요. P 땡땡 first라고 하는 건 저희들이 이제 그 CSS 할 때 말씀을 드렸었죠. 요소 선택자들 중에서 P 태그를 처음으로 나온 거, 여기서는 jQuery가 되겠죠. 그놈만 숨기는 거예요. 스타디는 나오게 하고. 그 다음에 href라고 하는 거, 지금 method는 없지만 그걸 찾는 거, 이렇게 찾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다 없애라, 이렇게 별표. 그 다음에 this hide 그러면 이제 버튼을 클릭했을 때에 나오는 P를 이제 뭐 없애라 뭐 이런 얘기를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보통 이제 이러한 어떠한 뭐냐 listener라고 얘기를 이제 좀 이따가 할 텐데 <laughs> 그 문서 준비 이벤트 코드라 그래서 달러 document ready 이제 기다리고 있다가 어떤 이벤트가 발생하면 이 function 안에 있는 jQuery method를 선언을 해서 보통 씁니다. 그래서 이 방법이 이제 기본적인 문법에서 쓰는 방법이기 때문에 달러 document ready 이따가 보면 listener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바에서도 보면 listener 개념이 나오죠. 어떠한 그 수행 도중에 어떠한 기능이 수행되면 듣고 있으면 듣고 있는 거죠. listener라는 게 듣는 거, 듣는 객체죠. 그래서 어떠한 그 사람이 뭐 이벤트를 이제 수행할 때까지 마우스를 클릭할 때까지 가만히 있는 거죠. 그러다가 수행이 되면 요 function에 있는 요 jQuery의 method들이 수행이 되게끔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대표적인 listener.
이벤트를 사람이 수행할 때까지 기다리는 걸 정의할 때 문서 준비라고 하는 게 요거예요. 그래서 달러 document 점 ready function 그 다음에 중괄호 소괄호로 묶어주는 거, 요거를 잊어버리지 마세요. listener로 선언해서 수행하는 방법. 요 예제로 보통 설명을 지금부터 할 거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달러 document ready function, 요 문법을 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벤트들은 어떤 게 있냐 하면 이따가 보면 <coughs> 보통 여러분들이 이제 키보드를 다운했을 때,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맨 아래 거가 이제 많이 선언해서 써요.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더블 클릭했을 때, 마우스가 어떠한 division 영역에 들어왔을 때, 떠났을 때, 한 번 눌렀을 때, 뭐 위로 올렸을 때 마우스를 이런 그 마우스 이벤트들이 많이 쓰이죠. 이 책에서도 이 예제를 가지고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게 이제 이벤트예요. 이벤트. 그래서 이제 그 버튼을 눌렀을 때, 요 document ready에서 function이 기다리고 있다가 자바스크립트가 요 안에 있는 그 jQuery 코드를 수행을 해요. 그게 이제 달러 P를 숨겨라 이런 게 해서 요 이벤트 코드면 요런 jQuery 코드면 문서 안에 있는 P라고 선언되어 있는 모든 거를 여기는 다 없애버려요. 그러니까 숨겨버려요. 그죠? 없애버리는 거라기보단 출력에서 제외시켜버리는 거죠. 출력에서 빠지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이벤트 listener라고 하는 거를 선언하는 방법이 아까 document.ready이고요. 그 function 안에 들어가 있는 자바스크립트 코드가 자바스크립트 인터프리터에 의해서 해석이 되는 거고요. 그 예제가 달러 P가 hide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밑에 있는 그림을 이해하시면 되고, 요 클릭 이벤트인지 아니면 키보드 이벤트인지 아니면 폼 이벤트인지 뭐 document loading인지 브라우저 이벤트인지에 따라서 다양하게 그 이벤트 listener를 설계를 할 수가 있고, 저희는 이제 요 아래에 있는 거 마우스 이벤트에 클릭, 그 다음에 mouse enter, mouse leave, mouse down, mouse up에 대한 예제를 가지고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대표적인 예제인데요. 요거는 이제 다운로드해서 쓰는 방법이죠. 스크립트 소스를 jQuery 3.2.1 버전에 JS를 이제 자기 PC에다가 저장을 일단 해 놓은 거예요. 이걸 선언을 해야 돼요. 파일 이름을. 지금은 다운로드 하면 아마 버전이 이제 바뀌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버전은 거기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한 걸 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스크립트 안에 이벤트 listener가 이렇게 $document.ready라고 선언이 돼 있죠. 요걸 이제 그대로 쓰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function, 요까지는 이제 그대로 쓰고, 그 안에서 이제 어떤 수행돼야 되는 jQuery를 이벤트와 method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자, 버튼이 클릭되어 있을 때, 버튼이라는 게 밑에 보면 태그가 있죠. 메시지 jQuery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버튼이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버튼이 클릭이 되면 이러한 걸 수행을 해라. jQuery 코드를 P라고 선언되어 있는 걸 다 숨겨라. 밑에 보면 P 태그가 메시지 jQuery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이거 사라져요. 그래서 오른쪽처럼 이제 누르면 이렇게 안에 P 태그로 시작해서 끝나는 것까지 다 P가 이제 모든 걸 다 이제 얘기를 하기 때문에 P를 hide 시켜라 해서 hide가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document.ready가 기다리고 있어요. 뭔가 수행이 되도록. 봤더니 버튼이 클릭하면 버튼이라는 태그가 있죠. 클릭하면 뭐를 수행해라? P를 hide 해라. 본문 안에 body 안에 있는 P로 되어 있는 놈을 숨겨버려요. 이 동작 과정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예제를 볼까요? 여러 개의 이벤트 처리하는 거. 이것도 이제 소스는 이제 쓰는 방법은 이제 다운로드해서 하는 거고요. Listener가 보면 이제 document가 ready하고 있죠. Function이 수행이 되는데 두 가지가 있네요. 두 가지. 버튼에 .hide라는 클래스가 클릭이 됐을 때 p 태그를 숨기고 버튼에 .show라는 클래스를 클릭했을 때는 p를 보여줘라 이런 얘기예요. 이제 점, 이거 버튼 .hide는 버튼이라는 클래스의 hide라는 그 클래스의 그 이름이 되겠죠. 버튼이라는 태그의 hide라는 클래스. 우리 지금 배웠다시피. 그래서 body에 가보면 두 가지 P 태그가 두 개가 썼네요. 두 개로 문서의 준비 이벤트에는 여러 다정 이벤트 정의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거 하나 하고 버튼을 클릭하면 이벤트 처리를 합니다. 두 가지가 선언이 돼 있죠. 그래서 첫 번째 게 hide고 두 번째 거 show라는 클래스예요. 그래서 메시지 삭제를 누르면 위에 있는 버튼.hide가 클릭이 됐잖아요. 그래서 P로 된 게 다 숨겨버려요. 그래서 이제 중간에 오른쪽에 보면 중간에 다 사라졌죠. 그러다가 쇼 클래스가 show를 이제 메시지 보기를 누르면 위에 있는 것처럼 P가 다시 보여요. P로 돼 있는 거 다. 두 가지가 다 보이는 겁니다.
요거 어떻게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여기 요 부분에서 한번 좀 정리하고 가면 일단 소스를 이제 선언하는 저기 적는 거는 이제 다운로드해서 쓰든지 웹에서 직접 연결해서 쓰든지 그거는 이해를 하셨고, 그 다음에 스크립트 안에 있는 거를 body head 안에 보통 정의를 하는데 listener를 document가 ready function이고 그대로 쓴다. 그 다음에 달러 안에 그 요소가 있는데 그게 클래스가 될 수도 있고 아이디가 될 수도 있고 어떠한 그 태그가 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러면 클릭했을 때 이거 클릭은 이제 method죠. 아까 앞에서 봤다시피 그 클릭, 더블 클릭, mouse leave, mouse enter 뭐 이런 것도 mouse down, mouse up 이런 method를 이제 선언하고 수행되는 거를 function 안에 넣어서 달러 p 태그, 여기서는 태그를 hide 해라, p 태그를 show를 해라. 그래서 이제 버튼 점 hide라는 클래스를 찾아보면 메시지 삭제죠. 메시지 삭제 버튼을 누르면 p를 hide하고 그 다음에 클래스가 show 있는 거 메시지 보기를 누르면 p를 show를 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이걸 응용을 해서 뭐 퀴즈 프로그램 같은 거를 이제 책에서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뭐 여러분들 이제 이해를 했으니까 한번 보면 스크립트 안에 소스를 넣어서 이제 연결을 시켰고요. 뭐 반드시 연결해야 되는 게 잊지 마세요. jQuery를 문장을 쓰려고 그러면 요 달러 뭐 이런 문법을 쓰려고 그러면 반드시 연결해야 돼요. 안 그러면 이제 자바스크립트의 문법을 그대로 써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달러 document ready 기다리고 있다가 answer라는 클래스가 hide 되는 거죠. 그 다음에 P라는 클래스의 점, P라는 태그에 Q1이라는 클래스를 클릭하면 answer Q1를 보여줘라. 그 다음에 뭐 두 번째는 answer Q1이 클릭됐을 때 그놈을 숨겨라. 그 다음에 P 태그의 Q2를 클릭했을 때 answer의 Q2 클래스를 보여줘라. 그 다음에 answer의 Q2를 다시 누르면 이놈을 숨겨라. 뭐 이런 얘기인데 오른쪽에 보면 이제 그 body에 보면 처음에 질문 1, 대한민국의 수도는 어디입니까? 이게 출력이 됐죠. 위에 있는 것처럼. 그 다음에 P의 클래스 Q1 정답 보기예요. 자, 요게 이제 P라는 태그의 점 Q1이라는 걸 위에서 찾아보면 요 두 번째죠. 처음에 이제 answer라는 그 클래스를 숨겨요. 그렇죠? 그 이제 그 answer라고 하는 게 두 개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대한민국의 수도는 서울입니다 하고 대한민국의 국보 1호는 숭례문입니다. 이걸 처음에 이제 숨겨요. 그러다가 P의 그 클래스 Q1을 누르면 정답 보기에 있는 거 위에 있는 걸 누르면 이렇게 answer.q1이 쇼를 해요. 그래서 정답이 대한민국의 수도는 서울입니다 라고 아래 것처럼 출력이 되는 거고, 똑같은 방법으로 그놈을 누르면 그놈이 사라져요. 대한민국의 수도는 서울입니다 이러면 정답 사라지겠죠. 또 마찬가지 방법으로 처음에 이제 answer가 hide 됐기 때문에 정답 보기 정답이 안 나타나고 그 p의 .q2 정답 보기를 아래 걸 누르면 answer.q2 아래에 있는 거, 대한민국의 국보 1호는 숭례문입니다. 요게 이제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그놈을 다시 누르면 이제 숭례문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보 1호는 숭례문입니다가 사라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정답 보기를 다시 누르면 해당되는 그 jQuery 코드가 다시 수행이 되는 거예요. 좀 복잡한데 어쨌든 좀 하나만 보면 똑같은 개념이니까, 그쵸? 하나만 좀 다시 설명을 드리면 answer라는 그 클래스가 처음에 hide가 돼요. 그래서 밑에 answer라는 클래스가 뭐 클래스가 Q1인 것도 있고 Q2 있는 것도 있고 하나만 좀 설명을 하면 Q1이 이제 정답이 사라지는 거죠, 처음에. 그러다가 P 클래스 P 태그의 Q1 클래스를 누르면, 그죠? 그리고 listener가 듣고 있다가 눌렀는지 확인해요. 누르면 answer.q1이 쇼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대한민국의 수도는 서울입니다. 그래서 그놈을 다시 누르면 누르지 않으면 얘가 그대로 이제 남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놈을 hide 하는 거예요. 요가 이제 두 가지가 이제 똑같 동일한 방법으로 사용이 됐기 때문에 요 첫 번째 그 요 세 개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시면 여러분들 밑에 것도 동일하게 이해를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우스 이벤트 아까 보면 이제 그 클릭 말고 enter, leave, down, up 네 가지의 활용예를 좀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enter라고 하는 거는 어떠한 그 지정된 영역에 들어오는 거고요. 마우스 포인터가, 마우스 포인터라고 하죠. 마우스 그 포인터가 들어오면 이제 수행되는 거고, 떠나면 또 수행할 때 leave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버튼이 눌린 상태, 왼쪽 마우스를 누른 상태에 호출되는 거, 클릭이 아니라 그냥 누르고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그 손을 떼면 이제 수행되는 게 mouse up. Mouse down과 클릭은 다른 거죠. 클릭은 한번 떼깍 눌렀다가 떼는 거고, down은 누르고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Up은 뗀 상태를 얘기하는 거고, 그러니까 클릭하고는 차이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좀 확인을 좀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마우스 엔터의 예제를 한번 좀 볼게요. 아까 앞에서 있었던 네 가지 예제를 다 하나씩 좀 살펴볼 텐데, 먼저 엔터라고 하는 거는 여기에서 보면 처음에 CSS 요 스타일을 한번 볼까요? div.out 이라는 그 <laughs> div 태그의 out 클래스는 가로가 200이고 세로가 100이고 border가 1픽셀 진하게 sharp 00, RGB가 00000, red, green, blue. Red가 0, green도 00, blue도 00이죠. 검정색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이제 텍스트는 align은 센터로 하고, 백그라운드는 yellow로 된 요 박스를 하나 만드는 거죠. Body에서 보면. 그래서 요 안에 이제 글씨가 마우스 이벤트 알아보기, 그 다음에 이제 처음에 0이라고 두 개의 p 태그를 써서 이렇게 나타냈어요. 그게 이제 CSS고. 자, 여기에서 보면 CSS하고 자바스크립트하고 요 그 jQuery 코드하고 같이 세 가지가 다 들어가 있는 경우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종합적으로 좀 이해를 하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스크립트 소스는 연결을 했고요. 그 다음에 변수가 n이 0이죠. 자, listener가 document.ready function이 어떻게 되어 있냐 하면 div.out을 찾았죠. Div.class out이 out에다가 클래스가 마우스가 이제 이렇게 들어가면, 마우스가 요 안에 영역에 들어오면 수행하는 거죠. P 태그의 첫 번째가 나왔은 거. 그러니까 마우스 이벤트 알아보기를 요놈을 마우스 포인터 들어옴으로 글씨를 바꾸고 마지막 태그에 있는 거 0이죠. 0을 플러스 플러스 n을 해라. 2를 더해라 이런 얘기였죠. 그래서 더하기를 이제 하죠. 마우스 들어오면 더하기를 해서 요거는 이제 다섯 번 들어오게 이제 수행을 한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들어올 때마다 요 listener가 이제 기다리고 있다가 들어오는지를 확인해서 요 놈을 수행하는 거예요. 그렇죠? 마우스 포인터 들어옴 출력하고 n을 더하기를 해서 출력을 하는 겁니다. 더하기를 해서 출력을 하는 거예요. 출력한 다음 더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플러스 플러스가 앞에 있는 거죠. 그렇죠? 플러스 플러스 n이 앞에 있는 경우는 그 더하기를 먼저 하는 거죠. N이 n 뒤에 오면 n을 출력하고 나중에 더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위에 n이 0부터 시작이 됐기 때문에 한번 들어왔을 때 더하기를 해주고 출력해야 되기 때문에 앞에 더하기 더하기 n이라고 붙은 거예요. 뒤에 붙으면 안 되겠죠. 그렇죠? 이 예제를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그렇죠? 다시 한번 좀 정리하면 뭐 이제 어떤 식으로 형태가 됐든 listener를 먼저 봐도 상관이 없고 스타일을 먼저 봐도 상관이 없고, 스타일이 지금 div.out이기 때문에 이 박스를 설명을 드린 거고, 그 다음에 일단 요 중요한 게 jQuery 코드 listener죠. div.out이라는 요소를 찾아서 마우스가 들어오면 요게 수행이 되는 거예요. P의 첫 번째 태그 요 놈을 그 this라는 게 이제 그거죠. 그 놈을 마우스 포인터 들어옴으로 바꾸고 last 마지막에 있는 P 태그, P가 두 개밖에 없으니까 첫 번째 두 번째 게 되겠죠. 더하기를 해서 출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0이니까 2를 더해서 출력하는 거예요. 첫 번째 한번 들어오면 1이 되고 두 번째 1에서 2가 되고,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해서 요거는 지금 오른쪽에 있는 거는 다섯 번 들어오게 해서 수행한 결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mouse enter와 mouse leave를 좀 같이 쓴 거죠. 그래서 그것도 이제 동일한 방법으로 가로 세로 200, 100이고 뭐 저건 똑같죠. 그 다음에 마우스 div가 마우스 이벤트 알아보기 두 가지 p 태그를 똑같이 썼고요. 앞에 있는 예제랑 다른 게 mouse enter가 들어왔을 때 들어옴으로 하고, 아, 나갔을 때 나감으로 출력하고 최종 횟수를 출력하는 거네요. 그렇죠? 들어올 때 하고 나갈 때 뭐 두 가지를 같이 써서 확인을 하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mouse down하고 mouse up이죠. 그래서 요것도 뭐 동일하게 앞에 있는 예제랑 박스를 만들었고요. div가 아웃되는 요 태그를 다 선택을 해서 마우스가 들어오면 들어옴으로 하고 나가면 나감으로 하고 그 다음에 한번 눌렀을 때 mouse down일 때 그 P의 첫 번째를 hide를 해요. 그래서 마우스 이벤트 알아보기가 사라지고 메시지 사라짐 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우스를 눌렀다가 떼면 그놈을 다시 보이게 하고 최종 횟수를 출력하고 네 가지를 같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한번 여러분들 한번 반드시 해보세요. 그러니까 어쨌든 div.out이라는 요소를 가지고 mouse enter, mouse leave, mouse down, mouse up 요거를 설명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해하는 데는 뭐 여러분들 어려움이 없죠. 아까 그 P가 first, last 한 건 두 개의 그 body 안에 두 개의 P 태그에 대해서 첫 번째 거와 두 번째 거를 이제 조정을 하려 그러는 거죠. 첫 번째 거는 글씨를 좀 바꿔보는 거고 마우스 포인터 들어옴, 마우스 포인터 나감, 메시지 사라짐, 아예 이제 그 hide 되니까 첫 번째가 사라져 버리고, 그죠? 0의 숫자에다가 메시지 사라짐 이렇게 나타내는 거고, 그 다음에 마우스를 위로 올리면 마우스 이벤트 알아보기 글자가 나오면서 최종 횟수가 또 출력이 되는 뭐 그러한 형태를 여러분들 이제 예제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까지 설명을 했고요. 지금 어쨌든 여기까지가 이제 여러분들 기말고사의 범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좀 어렵지만 이제 요게 요 예제가 이제 어쨌든 요 지금까지 배웠던 jQuery 그 예제하고 div 태그하고 스타일 있죠. 그 다음에 그 클래스 선언하는 거하고 뭐 세 가지가 같이 들어가 있는 예제인데, 이제 기본적인 문법하고 jQuery 활용하는 방법에 그 listener를 이용한 방법, 그 외에도 이제 상당히 많이 있는데, 그 책에는 이제 다양한 방법을 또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요 정도로 여러분들이 좀 마무리를 좀 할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어쨌든 이제 그 HTML과 CSS, 자바스크립트의 기본적인 문법, 그 다음에 jQuery 활용하는 방법, 좀 이제 기본적인 것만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좀 이제 흥미를 좀, 아, 나는 이제 웹의 어떤 사이트 개발하는데 좀 관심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학생은 이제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좀 열심히 좀, 그 남아있는 시간 동안 좀 이제 jQuery 책을 사서 열심히 좀 학습을 하시고, 그 다음 주에 기말고사에 관련된 내용을 4교시 때 이제 설명을 드릴 테니까 4교시 때의 어떤 들어야 될 유의사항을 반드시 좀 확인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기말고사를 준비하는데 좀 차질이 없도록 미리 좀 준비하시고, 시험 범위가 좀 많긴 중간고사 이후에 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확인하셔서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한 학기 동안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